입니다. 네, 공격형 파이터로 또 나왔고요. 이제 리더 스킬은 보게 되면 공격형 파이터 공증이 60%고 체력이 5% 감소네. 자, 그리고 이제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파워 가이즈가 이제 그겁니다. 차징 스킬이고, 이제 첫 번째 그냥 기본적으로 사용할 때는 그냥 기절이 들어가네. 1초 기절? 1초 기절? 약간 네이미스는 공포였는데 그냥 이걸 사용하면 바로 기절이고요. 그러면 멀리서 써도 바로 기절이 맞겠죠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피격 중 사용 가능. 사용하면 슈퍼 아머. 그 다음에 이제 중간 정도 차징 땡겼을 때는 이제 8초 동안 피해량이 30% 증가하게 되고 하상 피해. 그리고 max power geyser를 가면 이제 1032의 데미지고 피해량 35%. 그 다음에 초열이 보여되게 하네요. 그 다음에 power charge EX. 자, 사용 시 동안 50% 이제 공증이 되고요. 하상 혹은 신성 두 개 중에 하나가 상대적으로 공격하면 대상의 잔여 하상 혹은 신성 데미지 5.5배 추가하고 또 하상 혹은 신성을 제거한다. 그냥 둘 중에 그거네요. 둘 중에 얘가 뭐 코어에 신성이 있나 보네. 자, 버스터 울프 콤보. 자, 사용하면 하이퍼 아머고요. 그 다음에 사용 10초 동안 공격력 50%. 야, 이 공증이 몇 개냐 이거? 피해량도 35%에다가 30%, 35%. 그 다음에 공증 50, 여기도 50. 와, 씨. <laughs> 그냥 피격 중 사용 가능 airborne. 그 다음에 라이징 포스 코어 피해. 적중시 대상 12초 동안 받는 피해량 15% 증가까지. 와, 이거 테리도 깡딜 무섭겠는데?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는 하상 피해를 주고요. 자, 코어 볼게요. 파워기 히팅량 30, 치명타 발생률 2.4, 공격력 1050 증가, 하상 공격 피해량이 15%, 단풍형 스킬 피해량이 8%, 치명타. 그 다음에 오케이. 기절 하상 면역입니다. 예, 기절 캐릭터도 정말 많은데 하상까지 면역. 지금 현재 시점으로 솔 배드가이가 가장 무섭죠. 하상 캐릭터는. 네, 그냥 이거 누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공격 적중 시에 대상은 10초 동안 1초 만에 공격력 80%만큼 신성 피해. 여기에 신성이 있네. 그냥 공격 적중 시에 가드 포함 동안 1초 만에 30, 80. 쿨 타임 1초. 실제로 거의 뭐 그냥 신성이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네요, 이거는. 그 다음에 치명타 적중 시에 또 5% 체력 회복까지. 타임 7초. 체력 회복까지 달려있네. 굶주린 늑대. 체력이 50% 이상일 때 피격 시 7초 동안 데미지 쉴드. 아, 얘는 그냥 쉴드를 줬네. 20% 피격 시 타임 해제. 체력 30%라면 4초 동안 데미지 면역까지? 야, 얘도 버티기 잘 되겠는데? 근데 치명타 적중가 약간 그렇긴 한데 어차피 여기 코어에 치명타율을 하고 이게 높으니까 체력 회복, 그 다음 면역이고 4초 동안.
오. <laughs> 자, 그리고 시그니처 5대 버전 거 보면 파괴 나고, 그 다음에 30단 피격 데미지가 70% 감소를 또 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와, 이렇게 되면 기존에 그러면 이제 신성과 화상을 쓰는 캐릭터라 보면 되겠죠. 한번 평타 때려볼게요. 아, 상시 기절 써볼게요. 와, 자, 하단 판정 다 들어가고요. 각성으로 하단 판정 들어갑니다. 얘는 뭐 무조건 하단 판정 있는 거고. 어? 되고요. 그렇게 연결이 되네. 스킬 캔슬이 다 되네요. 자, 각성스가 데미지도 이거 신성 데미지로. 와, 우와! 3스가 그렇게 판정이 엄청 길진 않은데 2스가 괜찮네. <laughs> 공포만 그냥 시작하자 1스 2스만 쓰면 됩니다, 여러분들. 바로 이거 누르고 그냥 이거 눌려 그냥.
Round 3. Welcome to this. Ready, go!
아니 그냥 제일 쉽네. <laughs>
Go! Perfect! Okay. Round 2.
아,
Ready, go!
얘는 하상으로 신성 데미지가 거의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는?
Okay. Round 3.
この戦場は私が支配できてトランスベ連続は何が
어? 얘도 할만하다? 끝났죠?
消失が下が
뭐야? 진짜 뭐? 야, 얘 사이타마야? 와, 얘 그냥 얘 코어 그냥 무시. 상관없어. <laughs>
さあ、始めます。これが見切りです。
아, 근데 아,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거. 아, 진짜 이거 뭐야?
Okay. Round 3.
戦う私自身と。
Go!
Get ready.
<laughs>
Hey, come on, come on! KO! Round one.
자, 갑시다.
Ready, go!
제가 그래도 도트딜만 믿고 가야 돼. 원툴. 아, 이게 끊겼구나. 야, 이 기절 면역 애들한테는 아무것도 못한다. 야, 근데 도트딜 보세요, 여러분. 진짜 엄청 세요. 아, 이거 끝났네. 와, 가드만 했는데도 체력이 60%나 딸렸어요. <laughs> 테리 한번 플레이를 지금까지 해봤는데요. 첫 번째로 PVP 먼저 말씀드리면, one tool 진짜 원콤 캐릭터입니다. 네, 폭파, 이스, 일수로 기절이 좀 약간 짧지만 그 1초 만에 캐릭터를 녹인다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하면 그냥 순식간에 끝납니다. 3초, 4초 안에 게임이 끝나고, 테리가 와, 이게 하상 신성 이제 폭파 딜이 일어나니까 데미지가 상상 이상으로, 그 이상으로 내가 생각지도 못한 딜이 나와요. 그래서 야, 이거 PVP 챔피언십 할 때면 이거 테리는 그냥 밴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기절 면역이 이제 있는 캐릭터들도 이제 가드를 해도 이제 도트딜이나 이런 거 맞아버리면 체력이 많이 아프긴 합니다. 그치만 기절 면역 캐릭터 상대로는 테리는 할만하다. 네, 아까 삼신기나 뭐 기절 면역이 캐릭터들 해봤는데 그런 캐릭터들 은근 할만하고, 처음에 이제 공포 캐릭터도 조금은 힘들었지만 이제 시작하자마자 1스, 2스 연계를 때려버리면 다 원콤이 나기 때문에, 자, 피격 이제 피격 공포 걸린 애들 있죠. 레니썸이랑 그 다음에 게니츠, 얘들이 피격인데, 근데 1스가 시작하자마자 쓰면 상대방을 때리는 걸로 피격으로 안 치기 때문에 바로 기절 걸리고 2스 쓰면 다 한 방이더라고. 그래서 피격 공포가 있는 애들한테도 정말 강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챔피언십 할 때면 내가 만약 기절 면역 캐릭터를 전부 다 덱으로 안 짜는 이상은 이 캐릭터는 그냥 자동적으로 밴을 하는 게 건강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얘랑 같이 이제 1, 2, 3번을 쓰니까 딜 자체가 확실히 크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3번, 2번, 1번도 넣었는데도 괜찮았고 1, 2, 3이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습니다. 빠르게 폭발딜을 터트리고 어차피 여기서도 2번 스킬도 공증도 받으니까 1, 2, 3 빠르게 공증 받고 1, 2, 3, 1, 2, 3, 1, 2, 3 이런 식으로 넣으면 딜이 일각성인데도 정말 엄청납니다. 제가 각인석도 안 꼈는데 이 정도 딜이 나온 거면 100억이 나왔죠? 아, 상상 그 이상이라 보시면 돼요. 아니, 삼각성 하게 되면 얘가 이번에 원형은 그렇게 안 좋고 원형은 다른 거 뭐 액티브 스킬이나 타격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사각은 액증이기 때문에 쓰고, 그 다음에 육각이 테리 거의 전용으로 이번에 나왔기 때문에 삼각성하고 풀 각인석까지 착용하게 된다면 캐릭터 딜이 조금 더 엄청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네, 테리 리뷰는 여기까지 진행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